My name is Mary. What's your name?
My name is Kim.
My surname is Kudaiberdieva.
What?
My name is Masha.
Masha. Nice to meet you. Where's the ticket officer? Ticket, ticket, ticket.
What? I'm speak Ruski.
아, really? Привет. <laughs> Спасибо. <laughs> Сколько, сколько. <laughs> 야, 이거 다, 이게 뭐야, 이게 몰렸어. 오케이, thank you. Bye bye. Bye bye, bye bye. 생각보다 줄은 길지 않구만. 야, 잠깐만. 50,000이면 얼마야? 야, 6,000원이나 해? 확실히 local 물가보다는 입장료가 비싸긴 하다. 그래도 가까이서 보니까 완전 멋있어. 와, 저건 그냥 때깔이 그냥 고려청자 완전. 안녕하세요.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홀로입니다. 여기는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트라는 곳이고요. 사마르칸트가 과거에 실크로드의 중심지로 되게 유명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마드라샤라고 하는 이런 건물들이 또 많은 걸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마드라샤가 학교, 학당 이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실크로드의 중심지였던 도시를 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안에는 이렇게 생겼구나. 아, 근데 상인들이 되게 많다. Only look. 오, 야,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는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느낌.
This is very old material. Like this for the new, no.
아, old material. China, no China.
No! 1 gram, no China. $50.
$50. <laughs>
For mom, no buy scarf.
아, 울이구나. 아, 10.
$10, not a no expensive.
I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안 산다니까 매우 삐지셨어. 근데 안이 그냥 다 상인분들밖에 안 계셔가지고 이게 딱히 흥미롭다라는 느낌은 안 듭니다. 그래도 건물은 너무 이뻐. 아, 근데 진짜 때깔이 반짝반짝해. 이게 타일을 써서 그런 건가? 근데 여기 보니까 좀 광나는 걸로 칠했네. 와, 진짜 뭐 화려함의 극치다 진짜. 야, 저 천장 봐봐. 여기 옆면은 금이 아니겠지? 아, 여기 안도 그냥 이렇게 상인들이. 여기 레기스탄이 상인 반 건물 반인 것 같아. 하지만 여 입구에서 뿜어나오는 아우라는 진짜 최고다, 최고. 아, 여기 마지막 건물도 좀 불안불안한데. 아, 무슨 입구부터가 그냥. 야, 여기는 뭐 2층까지 장사하네. 근데 이 조합이 묘하게 어울리기도 해. 이게 오히려 역발상으로 안에 상인이 있으니까 활기찬 느낌이 드네요. 아, 라크마트. 여기는 3,000 정도 하니까 입장료가 레기스탄보다는 싸네요. 야, 여긴 진짜 목 날라가겠다. 와, 왜 이렇게 커? 아, 그리고 여기는 상인들이 없어서 한적하네요. 여기 안에는 그냥 날 것 그대로 있네. 아, 옆에 돔이 이렇게 숨겨져 있었네. 저 청록색이 진짜 너무 이쁘다. 아, 그리고 내가 이 돔을 어디서 봤더라? 그 전에부터 내가 알고 있던 것 같아. 되게 낯익어. 어? 혹시 환생? 아, 이거 디아블로 액트 2잖아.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에서 본 건가?
6시도 안 되는데 해가 다 넘어가 버렸어. 야, 확실히 노을하고 조명하고 같이 있으니까 궁합이 너무 좋은데? 이거 스피커 틀어놓은 거야? 아니면 진짜 새소리인 거야? 아, 근데 새소리를 너무 과하게 틀어가지고 분위기가 급 재난 영화야. 새들이 지금 나무 쪽으로 약간 낚여갖고 들어가는 기분? 어? 아직 제대로 시작은 안 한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8시부터 시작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냥 테스트 중인가 보다. 요 주변에 묘지 하나 있는데 거기까지만 갔다가 다시 오자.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르 티무르의 묘지인데 여기가 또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티무르의 무덤에서 관을 연 사람은 엄청난 저주를 받을 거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근데 소련의 고고학자들이 관 뚜껑을 연 거죠. 그날이 하필이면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날이었습니다. 물론 나무위키라서 프로 뭐 믿지는 마세요. 잠깐만, 와, 이거 뭐야? 이 금장 뭐야? 너무 조용해. 어떤 게 티무르의 묘일까? 제가 알기로는 여기 위에 돔이 8kg 정도의 금을 써가지고 만든 거라고 합니다. 어라? 여기는 그냥 밖으로 그냥 바로 연결돼 버리네? 와, 나 뒤돌아봤는데 소름 돋았어. 아니, 뭐가 이렇게 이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실크로드 여기를 정말 기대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못해도 2배 이상은 더 아름답습니다. 여기 주인분이 저 한국 사람이라고 방 업그레이드 해줬어. 원래는 도미토리에서 자야 됐었는데. 어우, 날씨 좋다. 아니, 여기는 날씨가 그냥 완전 초가을인데? 와, 진짜 키르기스탄에 있었을 때 생각해보면 여기는 천국이다, 천국. 아우, 좋다, 좋아. 그리고 건물들이 되게 목가적이라 해야 될까? 그래서 낮부터 센치해질 것 같아. 여기는 부하라는 도시입니다. 이제 여기도 과거에 실크로드 중심지 중에 하나였고 사마르칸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유적지들이 되게 많다고 하거든요. 아, 근데 호스텔이 좀 외곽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 20분 정도 걸어가야 돼. 야, 뭐야, 10분도 안 걸었는데 바로 도착했네? 사마르칸트보다는 좀 작은 느낌? 아, 이거 안에는 그냥 다 상점이네. 사마르칸트랑 똑같구만. 와, 여긴 뭐지? 약간 그 불가마 같은데? 잠깐만, 그런데 안에 역시나 상점들로만 가득 차 있는데? 어? 저 옛날 악기다. 이분 엄청 연주 잘하시는데? 대박이다. <laughs> 와, 와, 이거 뭐야? 와.
This silk.
실크.
Yes.
오, 진짜네? 실크 줄이 되게 괜찮구나, 생각보다. <laughs> 갑자기 티포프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You like it?
No.
<laughs> This is my guitar?
Yeah, ukulele?
My guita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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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is ukulele about six.
Yes, yes.
예. 와, 그리고 그 오른손도 <laughs> 이거 악기처럼 했네.
I am little, little.
오, 와.
Oh yeah.
예. <laughs> 야, 그. <laughs> Pitch a little, little different.
Okay, okay. Little over.
Yeah. <laughs>
Okay.
Yeah.
<laughs>
Yeah. <laughs> Yeah. Nice, nice. Really, really nice.
Good. <laughs>
와.
This what instrument, gijak, information.
아, 하나하나씩 써져 있구나. 또 이거 하나 사드려야지. Thank you. Bye bye. 와. 웅장해, 웅장해. 이거 뭐야? 언제부터 찍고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orrect.
Garage?
I love Korea.
You like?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you are teacher, huh? Yeah. 아, <laughs> 빨리 선생님 따라가, 선생님. 아, 이거 뭐야? 선생님, 선생님. Bye bye. Bye bye. BTS. 와, 이게 사진에서 봤던 거랑 실제로 보던 거랑 확실히 다르긴 하다. 어느 정도 크기냐면 지금 사람이 딱 요 정도인데 건축물 크기가 난 무슨 아파트 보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가 확실히 좀 더 old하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이 광택이 좀 약해요. 빛바란 느낌도 많이 나고. 아, 저 탑이 방송 틀어주는 데였구나. 뭐 하여튼 너무 좋다. 얘가 좀 별점이 괜찮아 보여가지고 일단 왔는데. Do you have a osh?
No, it's finished. This.
아, osh is only for lunch.
Yes.
아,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일어나자마자 오시로 조져야 돼.
Kazan kebab and cola, 1 liter. Okay, thank you.
Finish. 이 우즈베키스탄 접시 하나는 아, 진짜 일품입니다. 너무 이뻐. Thank you, рахмат. 일단 양고기 냄새 진하다, 진해. 아, 그리고 이게 뒷다리살이라고 합니다. Plate는 간단해요. 그냥 고기 두 덩어리, 감자, 빵. 이제 우즈벡 전통빵 축소 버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왜 이렇게 뜨거워? 맛은 그냥 빵이거든요? 근데 식감이 좀 다릅니다. 그 끝에가 그 바게트 윗부분 식감. 그러니까 그 잘못했다가 입천장 까지는. 그 다음에 요 위에 부분은 무슨 맛일까? 이 깨가 좀 뿌려져 있어가지고 고소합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 없이 그냥 잘라버렸지만 여기 가운데 보면 꽃 같은 게 찍혀져 있어요. 여튼 빵은 이렇게 바게트 한 입 딱 빼고 빵 그 가운데 부분 이렇게 벤 다음에 깨 이렇게 뿌려가지고 같이 씹는 맛. 고기를 먹어봅시다. 일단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서 다 찢겨. 아, 짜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짜게 만들지? 누가 실수로 소금을 이렇게 뿌려버린 것 같은데? 아우, 살코기는 그나마 좀 낫네. 단짠을 극한치로 올려가지고 먹고 있어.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세계여행을 하면서 음식에 대해서 좀 느낀 게 하나 있는데, 한국 사람은 생각보다 음식을 짜게 먹고 있지 않다. 생각해보면 짠 음식이 정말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 스페인, 아우, 스페인 타파스, 와, 중동 쪽 음식도 짠 음식이 되게 많았고, 중앙아시아도 짜네. 아무튼 실크로드 중심지였던 두 도시 여행을 해봤습니다. 그 실크로드 관광도시 위험, 볼 게 진짜 엄청 많고, 그 다음에 건물들, 와, 마드라사, 와, 진짜 볼 것도 많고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안 좋았던 기억이 없어요. 아무튼 실크로드 두 도시 여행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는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홀로였고요. 여기 우즈베키스탄 부하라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